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우리 총 세 군데가 나오는데요. 우리 오늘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한 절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응답을 누리는 축복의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어제 주일 강단을 통해 주셨던 말씀 가운데 다른 것이 필요 없는 성도라는 말씀을 주시는데요. 말씀 받는 내내 저는 너무 감격스럽고 행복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뭐 부끄러운 제 과거 얘기를 하지만 어, 이런 불신자가 복음 모르는 것도 정말 억울한 건데, 진짜 억울한 건 교회 다니면서 진짜 복음 몰라서 종교 생활하고 있는 것도 억울한 거예요. 어, 복음 모르기 전에 저는 교회 다니는 게 행복하지 않았어요. 어, 오늘 우리 또 금, 새벽기도 여러분 하시지만 제가 그 어릴 때 자라던 교회는 어, 사택이, 사택이 따로 있었는데 이제 교회 건축한다고 사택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교회 안에다가 이제 이제 사택을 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벽에 잠이 탁 깨면 이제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소리가 귀에 들리는, 그럼 그때마다 갈등했어요. 이게 하나님 잠을 깨우셨으면 나가라는 소린가, 그냥 있어도 되는 건가, 뭐 이런 마음이었는데 복음 모르는 교회 생활이 하나도 사실 행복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있다는 건 믿어졌지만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복음 알고 난 뒤에 인생을 걸어도 될 만큼의 축복을 알게 하셨고요. 그게 어제 말씀 가운데 다른 것이 필요 없는 성도라는 말씀을 주시는데 어, 다시 원래 처음 복음 받았을 때의 그 감격을 어, 다시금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끝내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가 부족하고 오늘 뭔가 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고요. 이미 다 주신 응답을 누리는 그 축복 가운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시작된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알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복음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 그리스도의 삼중직, 우리가 복음 알고 난 뒤에 제일 충격받았던 단어지 않습니까? 복음 알고 충격받았는데 저는 신학교 가서 더 충격받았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갈 때만 해도 우리 알티에스 학부가 없어서 연구만 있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저는 일반 신학교를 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신학교 가가지고 듣는 첫 수업, 구약 개론의 첫 수업이 뭐였냐? 창세기 일 장이었고요. 두 번째 시간에 창세기 삼 장 얘기인데 원시복음 얘기하면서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예요. 삼중직 얘기하는 거예요. 저한테는 너무너무 도전이고 충격이었습니다. 유목사님 통해서 들었는데 신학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지나가요. 그냥 그걸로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중간고사 시험의 일 번 문제가 뭐였냐? 원시복음을 쓰시오. 뭐 너무 그냥 기분 좋게 썼습니다. 당연한 얘기니까. 근데 뭐가 다르냐? 과정으로 지나가는 게 기존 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삼중직도 얘기한다니까요. 원시복음도 얘기한다니까요. 그걸로 다 끝났다는 것으로 못 끝내니까 다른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게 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복음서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렸습니다. 마태복음을 통해서는요, 왕 되신 그리스도요. 어떤 면에서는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놓쳤던 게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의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알고, 그래서 우리가 맨날 잘못하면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또 우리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라는 사실을 고백했지만, 우리가 복음 알고 난 뒤에 제일 도전되고 충격된 게 뭐냐? 왕 되신 그리스도였어요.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셨고 다 끝내신 완전한 복음의 비밀을 하나님 우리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게 마태복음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 왕 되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고요. 마가복음에서는 우리에게 어, 우리를 위해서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그 축복과 비밀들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셨고요. 그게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그리스도 아는 게 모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어, 기독교를 어, 예수, 예수교라고 얘기합니다. 기독이라는 말 자체가 어, 그리스도라고 하는 부분의 표현이 기독이지 않습니까? 영어로 쓰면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잘 모르고 살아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라고 하는 이 완전한 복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거 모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요, 교회 다닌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하죠. 여러분, 그 하나님은 저 산에 가서 비는 사람도 하느님이라고 얘기하고 믿어요. 우리가 믿는 복음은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 모르면 다른 종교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 말고 다른 거 붙인 거에 뭐냐? 그게 천주교고요. 그리스도 말고 다른 것을 얘기하는 것이 이 땅에 있는 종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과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이단은 그리스도 말하지 않고요, 하나님 얘기하고 그리스도로 온 자기들의 교주 얘기하는 겁니다. 진짜 그리스도는 뭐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자신이신 그리스도를 밝히는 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모든 것이 판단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진짜로 안다, 그리스도의 삼중직, 사복음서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진짜 안다는 이 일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 나온 대로 얘기하면 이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운명이 바뀌었고요, 우리에게 있는 재앙이 끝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그리스도 때문에 최고의 것을 소유한 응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 저는 뭐 사역도 잘 그렇게 대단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겸손해서가 아니고 그렇게 대단하지 않, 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부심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전도자가 됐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있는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게 하나님 앞에 제일 자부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뭐라 그래도요, 그리스도 알고 있는 이 비밀 속에 있다는 것이 제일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여기 있는 것이고요, 이 그리스도를 말하는 세계복음의 언약 가운데 우리가 인도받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가이사랴 빌립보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계 재앙을 막는 길을 우리에게 알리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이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한, 한 가지를 요구하셨습니다. 바꿔라. 우리가 알고 있는 틀린 그 복이 아니라 참된 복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라. 세상에서 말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바꿀 것을 얘기하고 계시고, 그래야만 우리에게 재앙이 무너진다. 그리고 우리가 세계를 살리는 응답이 시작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아는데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리스도 알고 있는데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응답이 시작되어집니다.
어, 초창기에 유 목사님 그런 얘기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혹시 만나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 저 또, 또 뭐 좀 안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셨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흉내, 그, 그때 비유로 하셔서 말씀하셨던 게 뭐냐? 원래 냄새나는 데는 파리가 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 알고 나면 이 복음의 축복 가운데 구원의 비밀을 주시고 두 번째로 주시는 하나님 응답이 뭐냐? 기억나십니까? 만남의 축복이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의 상태가 변하고 여러분들의 있는 근본이 변하기 때문에 만남이 달라집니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는 우리의 운명이 바뀌는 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찾을 것을 얘기하시며 그 찾을 것에 대한 내용이 복음을 제대로 알고 있기에 운명을 바꾸는 전도를 찾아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이후에는 최고의 것을 소유하도록 우리에게 다른 것이 필요 없는 완전한 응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번에 우리 기도첩에 있는 말씀은 우리 작년 유월 달에 주신 화요 집회 메시지였는데요. 가이사랴 빌립보 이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신 것, 또 가이사랴 빌립보 이후에 주신 것이라고 얘기하시면서 우리에게 재앙 막는 길, 그리고 운명 바꾸는 답, 최고의 것을 소유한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재앙을 막을 수 없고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운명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최고의 것을 소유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자 또 전도자이기 때문에 진짜 시작을 해라. 우리 어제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이 다른 것이 필요 없는 성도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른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때문에 바꿀 것, 찾을 것, 급한 것을 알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의 응답, 지금부터 보게 될 재앙을 막는 또 운명을 바꾸고 최고의 것을 소유하는 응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게 뭐냐? 세계 재앙을 막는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된 복, 참된 기도, 참된 교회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우리 산상수훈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신학자들은 이게 왕의 선포라는 이름으로 어, 왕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어, 중요한 메시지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복음을 모르면 참된 복도 알 수가 없고 기도도 할 수 없고 교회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를 모르니까 다른 것 할 수밖에 없고요. 기도를 모르니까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응답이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복음 알고 난 뒤에 이 복음을 몰랐던 것도 억울하고요. 두 번째가 기도를 몰랐던 게 너무 억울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사람들이 기도 몇 시간씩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기도한 게 아니고요. 사실은 넋두리 하는 거 힘들어서 이렇게 힘들어요, 저렇게 힘들어요. 어, 저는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냥 너무 힘드니까 신음소리 내고 있는 게 기도처럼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면에서는요, 일 분을 기도해도 어떤 면에서 십 초를 기도해도 그리스도 알고 기도하고 이 권세를 우리가 고백하고 누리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약점이 좀 생겼어요. 우리, 우리 단체의 기도가 너무 짧아져 버렸어요. 너무 확실한 자부심 가운데 있다 보니까 여러분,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 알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진짜 그리스도 아는데 우리에게 참된 복의 응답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붙잡은 렘넌트 일곱 명을 통해 하나님은 세계 재앙이 무너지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재앙, 또 블레셋의 재앙, 그리고 아람, 바벨론 여러 나라의 재앙들을 기도하는 렘넌트 일곱 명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렘넌트 일곱 명 가운데 저 성경의 뒷부분에 가면 포로로 잡혀갔는데 심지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 같은 경우는 지금 감옥에 잡혀있는 죄수의 신분인데 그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통해서 하나님은 현장의 재앙을 막고 시대를 뒤집는 응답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자꾸 복음보다 나를 봐요. 내, 내 형편, 또 내 상황, 내 실력, 내 수준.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복음 알고 난 뒤에 진짜 감사한 게 생겼지 않습니까? 내 수준과 상관없이 복음이기 때문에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그 비밀을 알기에 우리가 현장에 어떤 면에서는 전도하러 나갈 우리가 담력을 얻고 용기가 생겼지 않습니까? 여러분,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복음이면 오늘 재앙을 막는 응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재앙을 복음 하나로 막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재앙을 막는 것이 우리가 사는 마지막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아시죠? 성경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 저는 어릴 때 그냥 이거 성경 공부한다고 외웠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 족보에 제일 오래 산 사람 이름이 므두셀라입니다. 구백육십구 세. 그냥 외웠더니 그냥 외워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 안에 들어와서 이 의미가 뭔지를 알게 됐잖아요. 여러분, 므두셀라가 노아가 홍수를 막기 일 년 전까지 므두셀라가 살았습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노아가 육백 세가 되어서야 홍수가 시작되어졌는데 오백 세가 되고 난 이후에 세 아들을 얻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방주를 짓기 시작했는데 성경에서 총 몇 년 동안 지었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냥 그런데 대략 백 년, 백이십 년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 이 년도 아니고요. 백 년 동안 지금 방주를 짓는 그 상황에 여러분 그걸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겠습니까? 우리 지금 이 복음운동 한 삼십 년 하는데 응답이 있니 없니 되니 안 되니 막 이래서 막 넘어졌다 자빠졌다 막 이러면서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노아의 방주 짓는 일을 지속할 수 있었던 비밀이 뭐냐? 므두셀라가 살아있으면서 그의 아버지였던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늘로 올라갔던 것을 봤지 않습니까? 그 사실을 전달하는 응답 속에 있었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얘기 하세요. 이렇게 나이가 많으면 뭐 이런 말 저런 말 하세요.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계 재앙을 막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유가 됩니다. 내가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의 가정과 현장의 흑암은 그리스도 붙잡고 있는 한 사람 때문에 흑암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요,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우리의 운명이 바뀌는 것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예레미야나 선지자나 엘리야나 세례요한 같다고 대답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 어, 많이 듣고 알게 된 내용인데 여러분 지금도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 이렇게 그리스도 하는 사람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랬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복음의 본질이 아닙니다. 진짜 그리스도를 모르면 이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로 우리의 운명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이 오직 한 가지로 우리의 운명이 바뀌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전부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알고요, 바울은 이 그리스도를 붙잡았는데, 그래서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면서요, 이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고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고, 이 그리스도 알고 나니까 내가 이전에 알던 것들은 배설물이다, 필요 없는 것이다, 오히려 방해되는 것이다 라고 고백할 만큼 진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아는 것은 우리의 재앙을 막는 것이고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최고의 것을 소유하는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변화되는 최고의 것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잘 쓰는 말이 있죠. 우리 집의 아이들도 그러는데 손에 핸드폰만 없으면 심심하대요. 심심할 새가 어디 있었습니까? 근데 지금은 너무 아이들이 어떻게 혼자 안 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 나오는 메시지 가운데 우리와 우리 후대들이 묵상 시대 속에 복음으로 행복한, 복음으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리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시고요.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떻게 함께 하십니까? 부활하셔서 영으로 정확하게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지금 부활하신 주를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우리 복음 속에 들어오니까 매일 크리스마스고 뭐 이러다 보니 저희가 절기를 별로 그렇게 뭐 자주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절기 찬양은 딱 그냥 그날만, 성탄 찬양도 성탄절에만, 뭐 저 이렇게 부활 찬양도 부활에만 이렇게 하는데, 어, 사실 저희 부친이 즐겨 부르시던 찬양이 부활 찬양이었습니다. 어, 내 안에 살아계시네, 늘 함께 하시네라는 찬양을 항상 하셨는데요. 어, 사실은 저희 부친이 조금 그 폐결핵을 앓으셔서 건강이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전에도 얘기 드렸는데, 여러분, 폐가 안 좋은 사람은 피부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집에 웬만한 뭐 피부약 이런 거는 뭐 아주 쌓아놓고 사셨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 부친이 사모하시는 게 부활이셨어요. 내가 이 몸 말고 <laughs> 건강한 몸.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기도도 많이 하셨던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혼자 계시면 부활에 대한 찬양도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아, 전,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메시지 속에도 그 얘기가 나옵니다. 부활하신 주를 지금 누리는 것입니다. 자, 우리 절기 가운데 사월달 그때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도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비밀로 우리의 현장 가운데 인도받는 것입니다. 지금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현장에 재앙을 막고 운명을 바꾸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로 최고의 것을 소유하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가시는 현장마다 여러분 이 복음의 권세를 사용하시고 흑암을 꺾으시고 이 복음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 주실 수밖에 없는 은혜와 그 축복의 비밀을 가진 전도자로 살리는 자의 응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근원적인 치유, 근원적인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에게 살리는 사명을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현장과 시대와 미래와 세계를 살리는 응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 때문에 참된 힘과 근원적인 축복을 누리고 치유하는, 재앙을 막고 운명을 바꾸는 최고의 비밀을 가진 응답의 걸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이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셔서 참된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축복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재앙을 막으며 운명을 바꾸며 최고의 것을 소유한 신분과 권세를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그리스도 때문에 근원적인 힘을 얻게 하시며 근원적인 치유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이 그리스도 가지고 우리가 만나는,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살리는 자의 파수꾼의 응답을 누리는 축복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아침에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에 하나님 모든 힘을 얻는 응답의 걸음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낮에 모든 삶과 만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은혜와 응답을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이 비밀 가지고 평생을 달려가며 교회를 살리며 후대를 살리며 다민족과 오천종족을 살리는 응답의 주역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